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에스 세븐 논리구조 리딩 스킬 빈칸 완성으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수능영어 일 등급 프로젝트입니다. 수능영어에서 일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요, 뭐 다 잘해야겠지만 여러분 관건이 예, 고난도 삼 점짜리 문제에서 사실 다 맞을 생각하고 들어가야 돼요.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거기에 가장 화두는 역시 빈칸이 되겠습니다. 빈칸을 강조하는 이유는 모든 논리의 가장 예, 기본이 빈칸에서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빈칸 강의를 계속 찍고 있고요. 일 강을 들어보셨겠지만 혹시 만약에 이 강부터 살짝 보시는 분이 혹시 계시다면은 일 강을 꼭 보셔야 되고요. 일 강을 보시기 전에 반드시 보셔야 될 것은 자, 제 라이머 강의 중에 그 재생 목록 중에 요거 있죠? 대치동 현장 논리구조 독해라는 게 있어요. 사실은 여기 일 강부터 한 팔 강까지인가 미리 찍어놓은 게 있는데 여기서 일 강 있죠? 요 일 강. 요 일 강이랑 지금 여기 논리구조랑은 좀 틀려요. 논리구조만 중에서 빈칸만 별도로 이제 일 강부터 다시 시작을 하는 거고요. 여기는 제가 논리구조하는, 논리 독해하는 법을 제가 소개를 해놨습니다. 여기 보면 and와 but과 so를 통해 문장이 어떻게 전환되는지, 그 다음에 가장 하이라이트, 이 GS, General Statement를 어떻게 찾는지를 여기서 소개를 하거든요. 반드시 듣고 오셔야 됩니다. 이거를 들었다는 가정으로 이번 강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나 빨리 이것이 풀릴 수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자, 지금부터는 그 일 강은 좀 어려운 문제였고요. 지금부터 조금 쉬운 거로부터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고일, 이 난이도부터 이제 쭉쭉 시작해서요. 중간중간 물론 어려운 것도 섞여 있는데요. 쉬운 것도 좀 같이 병행을 하면서 예, 연습을 해보도록 하시죠. 자, 일 번 보시겠습니다. 자, 일 번 보시면 자, 일 번을 그 요, 요 화면 이렇게 띄워놨죠. 자, 그때 늘 하는 것처럼 스톱 버튼 누르시고 먼저 여러분 간단하게 보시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번 내용 읽어보시죠. 네, 읽어보셨다고 믿고 가겠습니다. 자, 보시니까요. 뭐부터 보셔야 되냐면 제가 늘 강조했던 and와 but과 so라는 문장의 전환 포인트를 사, 살펴보셔야 돼요. 자, 문장 전환 포인트 크게 들어간 게 있나요? 제가 말하는 and가 이제 중간에 소문자 and 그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대문자로 치고 갈 때 얘기하는 그 앞에 접속사를 말하는 거라고 그랬죠. 시작하는 부분부터 특별히 변환 포인트가 별로 없어요. 자, 그렇다면은 빈칸이 맨 마지막에 있다는 건 모든 독해 지문이 이렇게 생겼으면요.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가 문장 전환 포인트가 없다면 무조건 대칭이에요. 이렇게 써야 돼요, 글은요. 더구나 이게 지문이 지금 한 지문이잖아요. 그냥 막연하게 발췌한 게 아니라 수능 지문이나 여러분 시험용 지문은요. 에스에이티나 토플도 마찬가지예요. 한 지문 안에서 작가고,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주장이 하나가 딱 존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도입부와 맨 마지막 결론은 당연히 대칭으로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중간에 however 그런 것이 없다면. 자, 이 문장 보세요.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Time factor is the essence of history. 시간이라는 요소는 에센스는 영어의 가장 핵심, 중앙이라는 뜻이죠. 역사의 가장 중요한 개념이다. 그러니까 지금 시간과 역사를 같이 맞물려서 보는 거예요. 보통 팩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요. 나중에 이것이 이제 그 일 강에도 이게 분수 표시하는 게 나오잖아. 수학적인 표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타임이 예, 역사의 함수 관계다, 뭐 function of history 이렇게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약간 이과식 표현으로.
아무튼 시간과 역사를 같은 개념으로 보고 있죠. 자, 그다음에 그 다음 문장 보니까 뭐 it deals with, 이것이 뭔가를 다룬대요. 뭐 다루나 보다. 자, 문장 보세요. 하나, 그다음에 두 번째 문장 it is time which. 이 문장은 지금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일반적인 해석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 뭐냐면 여러분 여기 따옴표 보세요. 따옴표를 지금 오늘 이제 오랜만에 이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 따옴표 같은 경우 어, 그 누가 말하는 거 있잖아요. 간접화법 그런 거 말고 따옴표가 제가 GS 중에 몇 번이라고 그랬죠? 사 번인가 오 번의 GS 포인트 중에 강조하는 게 지에스가 하나가 있다고 그랬죠. 즉 GS 강의 들으셔야 돼요. 일 강 강조 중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특수한 문장 부호가 나오면 그거는 강조 포인트가 될 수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시간과 역사가 서로 간에 연관 관계가 있다고 그랬고 이제 해석은 예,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건 일반적인 문장이 나가고 여기는 우리가 말한 GS 포인트가 없는데 이 문장을 보시면 따옴표가 들어갔단 말은 이것을 작가가 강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뭔가 있는 거예요. 잠깐 실제 보겠습니다. 이 문장이 있는 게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 여기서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요게 있는 게 지에스에 해당되는 문장이라는 뜻이에요. 요 따옴표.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어디 갔어? 어디 이렇게 길어 씨. 이야, 여기까지 읽으라 이 말이죠. 예, 이게 지에스가 있는 거, 지에스의 근거가 있는 문장이 GS 문장입니다. 자, 그럼 이 문장에 뭔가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 문장 도입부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시간과 역사가 연결돼 있다고 그랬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지에스가 있는 부분 보겠습니다. In fact가 뭐예요? 실제로죠. 여러분 느낌 오세요? 강조라는 게 느낌 오시죠? 작가가 강조하는 겁니다. In fact의 동의어로 actually가 있어요. 제 GS 강의 있습니다. actually 나오면 영어 이 문장 GS 돼요. 실제로. 이거 알고 있으면 테크닉입니다. 자, 실제로 인간의 역사는 그러면 여러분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과 지금 있는 세 번째 문장이 and, but, so가 없어요. 그러면 인간의 역사는 그럼 뒤에 뭐가 나와요? 그렇죠. 시간에 관련된 게 나오죠. 그러면 시간이랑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찾는 겁니다. 뭐 반비례인지 정비례인지 뭐 지수관계인지 exponential 함수 관계인지 시간과 <laughs> 역사를 보는 거야. 그러면 시간 역사 나왔으니까 이제 시간 나오겠네. 역사 가볼까요? 역사는 is the process of human development. 인간의 발전의 과정인데 in time. 인간의 발전의 과정이라고 그랬고요. 그 다음 문장 볼까요? If time were to stand still. 자, 시간이 뭐 stand still이 뭐죠? stand와 still이 멈춰 있는, 정지되어 있는 이란 still이 여러분 여전히가 아니라 정지되어 있는라는 형용사도 있죠. 자, 그러면 시간이 정지되어 있으면 라고 이 사람이 쓰기를 역사가 뭐라고 그랬죠? would soon cease 라고 그랬어요. 시간이 정지되면 역사도 정지된대요. 시간이 움직이면 역사도 움직인다. 서로 간에 정비례 관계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컴마 찍고 once the existing evidence were fully sifted. 자, the existing이 기존에라는 뜻이거든요. 뭐 기존의 증거가 was 확실하게 분리가 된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왜냐면 지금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이 부분이거든요. 시간이 정지가 돼버리면 역사도 정지가 돼버린다. 이런 뜻이거든요.
자, 그럼 두 부분과 같이 맞물려 있는 걸 찾는 겁니다. 간단해요. 자, 실제 보세요. 맨 마지막 문장. 어차피 똑같은 문장이 반복되는 이유가 지금 이 문장도 and but so가 없죠. 이 문장도 and but so가 없다고요. 계속 똑같은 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문장 as a matter of fact, 사실은 똑같은 말을 또 반복, 반복한 거예요. In a 삐리리 world에서 역사가 no meaning, 역사가 의미가 없으려면 본문에 하나밖에 없죠. 시간이 어떻게 돼야 돼요? 의미가 없는 걸 찾아야 돼요. 시간이 의미가 없다라는 말은 아까 뭐라고 그랬죠? 시간이 stand still 이런 말도 있고요. 시간을 부정적으로 표현한 거. 자, 그러면 꼭 이게 아니더라도 보세요. static이 뭐예요? static. 정적인. 예, 반대말은 동적인 다이나믹이에요. 대학교 가가지고 이제 역학 공부하실 때 static mechanics가 정역학이고 dynamic mechanics가 동역학입니다. 기계공학에서. 역사가 시간이 정적이다가 뭐 멈춰 있다 뭐 가능성이 있죠. chaotic은 우리를 낚으려고 낸 겁니다. 이거는 혼돈이니까 혼돈이 정적인 혼돈일지 동적인 혼돈일지는 몰라요. 일단 혼돈이니까 모르겠다는 뜻입니다. 과학적 아니죠. well-thin 진짜 아니고 globalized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자, 지금 의미가 없으려면 지금 본문에서 시간을 완전히 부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 그래요. 굳이 따지면 일 번이랑 이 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억지로 우기면. 하지만 본문에서 시간이 정지되어 있으면 역사가 예, cease 없어진다고 그랬죠. 이 없어진단 말이 뭐랑 똑같다? 색깔로 바꿔보겠습니다. 똑같은 말이 반복된다고 그랬잖아. 없어진단 말이 의미가 없단 말이 온 거죠. 그러니까 정지돼 있단 말이 일로 오는 그 정확한 대칭 구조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시간이 정적이다라는 말로 일 번으로 가게 되겠죠. 자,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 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 번도 한번 자, 시작하기 전에 같이 한번 먼저 읽어보시고 가겠습니다. 네, 해보셨죠? 이 번은요. 드디어 완벽한 GS 구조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혹시 GS 찾으셨나요? 잘 보세요. 첫 번째 문장 지금 빈칸이 아래에 있으면 제가 위아래 대칭이라고 그랬잖아요. 중간에 and but so 그런 거 없습니다. 확인하셨죠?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문장은 도입부니까 확인하셔야 돼요. 첫 번째 문장이 좀 길죠? 뭐 짜증 나지만. 자, 첫 번째 문장이 어유 세 줄이나 돼요. 사실 읽으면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첫 번째 문장이 예를 들어 읽다가 해석이 안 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주어 동사 개념만 먼저 체크하셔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 첫 번째 문장 보시면 workforce diversity가 직업에 있어서 직장에서의 다양성이에요. 우리 직원 중에 힘센 사람도 있고 힘 약한 사람도 있고 컴퓨터 잘하는 사람도 있고 운동 잘하는 사람도 있고 하여튼 다양성 이런 것이 has important, important은 긍정 부정? 긍정입니다. 자, 지금 제가 그 미리 잠깐 소개하면 나중에 important 같은 것도 GS 연결돼요. 작가가 말하는 강조 포인트. 작가의 주장이란 뜻이에요. 주장, 중요하다는 뜻은. 자, diversity가 중요한 implications, 하나의 의미가 있다. For management practice, 관리하는데 한마디로 사장님한테 있어선 예, 직장에서의 diversity 개념을 사장님이 잘 체크해야 된다 그 말이잖아요.
자, 그 다음에 지에스가 바로 어디 있었냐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나왔네요. need to. 기억나십니까? 백 퍼센트 지에스죠. GS 중에 이 번인가 삼 번인가에 뭐가 있었습니까? 제가 must에 해당되는 모든 표현이 지에스가 된다고 그랬죠. must, have to, should, 뭐 ought to, 심지어 need to, 그 다음에 당위성 어법 패턴 있지 않습니까? should가 생략되는 거. 뭐 he demanded that, 그가 나에게 강력하게 요구하기를 that she, 그다음에 should 생략하고 go there 이렇게 나가는 거. 그 말은 결국 should가 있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need to가 들어가는 부분, 이 부분이 이 문장의 GS 포인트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어디 갔니? 예, 뭐 여기까지 뭐 길어도 상관없어요. 자, 읽어서 그 이 문장 보고 이 문장이 뭐가 이제 확인 한번 해볼까요? 자, 가보겠습니다. 쫄지 마시고요. 사장님들과 그들의 조직은 반드시 뭐 shift their philosophy, 그들의 생각, 철학을 바꿔. 그리고 from 나왔으면 to가 나오겠죠. 그러면 from이 아니라 to 이하가 중요한 거예요. Treating everyone alike. 모두를 똑같이 대우하는 거로부터 이거 나오지 않습니까? 다양성 강조하고 있잖아. 계속 반복되고 있구나. 모두를 똑같이 생각하는 거로부터 to 어느 쪽으로 바꿔라? Recognizing different, 차이점을 인정하는 거, 바로 다양성에 대한 얘기 그대로 반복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and는요 오른쪽에 더 중요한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차이점 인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게 뭐냐? 예, responding to those differences. 그 차이점에 반응을 하는데 in ways, 이런 방식으로 반응하라고요. 방식인데 that 어떤 방식이냐? Will ensure employee retention and great productivity. 뭔가를 제대로 제대로 그 productive가 생산이잖아요. 여러분, and 같은 거 나올 때 항상 오른쪽 걸 포인트로 보세요. 생산 같은 거 잘하기 위한 거를 직원들에게 ensure, 확실하게 해주기 위해서. 아무튼 이쪽은 소위 말해서 그래, 좋은 거, 회사에서 일 잘하기 위해선 이런 difference의 반응을 예, 제대로 해야 된다. 즉 diversity를 뭐 해라? 인정해라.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가 지에스예요. 작가가 말하는 게 여기예요. 그리고 나서 보세요. For instance가 보였죠. 사실 그 다음 문장 안 읽어도 되는데 for instance가 뭐죠? 예를 들어서죠. 자, 이제 예를 들어서가 이제 저랑 강의에서 본격적으로 처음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서가 무슨 말일까요? 작가가 말할 때. 한참 있다가 뭐 for example 나왔어요. 이 말은 하고 싶은 말이 앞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그렇죠. 하고 싶은 말이 앞에서 끝났지. 끝나니까 예를 들지. 그러니까 for instance가 나왔다는 뜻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를 예, 이 앞에서 다 끝내버려야 된다. 그 뜻입니다. 이게. 만약에 이 앞에 해석이 전혀 안 됐다. 예, 마지막 남은 방법은 for instance 갖고 잡아야 돼요. 아무튼 예를 들어서가 나왔다는 건 그 앞에서 끝났다는 뜻이고 그 앞에 하필 뭐가 있다, 오늘 need to가 보였다는 얘기죠. 자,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걸 그 강의 끝났으니까 눈에 잘 띄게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문장을 어떻게 접근하는 게 가장 현실적이었냐면 빈칸이 맨 마지막에 있었기 때문에 첫 번째 문장 일단 diversity 개념이 중요하다고 했어요. 매니지먼트 사장님의 경우에. 그 다음에 이 문장은 어, for instance가 있기 때문에 그 앞에서 어떻게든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 문장에 드디어 우리가 좋아하는 need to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뭐뭐 해야 한다. 강조 표현. must 해당되는 건 지에스라고 그랬죠. must와 명령어. 그래서 이 문장을 읽었더니 예, from treating everyone alike, 똑같이 대우하는 거로부터 바꿔라. 어디로? To recognizing difference. 차이점 인정하는 쪽으로 가라. 아, diversity 그대로 반복됐구나. 뭐 당연히 반복이죠. and but 없으니까 반복되는 게 당연합니다. 오히려 저 같으면 여기다가 빈칸 넣겠습니다. 이렇게도 갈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오늘 주제 차이점, 이것도 빈칸. 빈칸은 계속 주제거든요. 자, 그래서 차이점을 인정하라는데 그 마지막으로 우리가 낚는 경우가 있어요. 빈칸이 물론 차이점 인정하라는데 보세요. 이렇게 하는 접, 접근법이 approach가 does not always work. 항상 이런 것이 제대로 work 하는 건 아니다. 부분 부정이죠. 오히려 반대로 했기 때문에 여기는 차이점을 인정하라는 얘기예요. 차이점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죠? 오늘 차이점 인정하라가 필요한 건데 예, does not always work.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 흥분하면 안 돼요. 이제 출제자가 우리를 이제 낚으려고 낸 거예요. 오히려 차이점 인정하지 않으면 작동을 제대로 안 한다, 이렇게 나가는 거겠죠. 그래서 차이점을 인정하지 않는 쪽으로 오히려 거꾸로 가는 셈입니다. 자, 차이점 인정하지 않는 거 뭐라고 배웠죠? 바로 삼 번 기억나시죠? One size fits all. 하나의 사이즈가 모든 걸 다 피팅 시킨다. 하나 갖고 다 입는다. 예, 하나로 그냥 퉁친다는 뜻이죠. 예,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도 보겠습니다. 자, 삼 번도 한번 먼저 그 읽고서 가겠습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자, 읽어보셨죠? 가겠습니다. 오, 빈칸이 처음에 있네요. 그러니까 빈칸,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문장 같이 연결되는 포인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잠깐 살펴봅시다. 첫 번째 문장은 이제 그 이 부분, 이거 체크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읽을 거예요. 잠깐 볼까요? Creativity, 창의성이라는 것은 will inevitably, 예, 필수 불가결, 반드시 come about as a combination of, 뭐뭐랑 combination으로 오게 돼 있다. 일단 창의성은 뭔가의 combination이래요. 뭔가 뭔가 섞여야 돼요. 섞인다는 건 두 개가 별로 안 비슷한 거니까 섞는 겁니다. 그 센스도 필요합니다. 자, 빈칸은 다음 단어가 일단 일 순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빈칸은 먼저 다음 문장을 일단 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GS 같은 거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다음 문장 보니까 다음 문장 읽고 이해가 되면 된다는 뜻입니다. 볼까요? The work that I do now. 여러분, 제가 GS 중에 today와 now 들어가면 지에스라고 그랬죠. 그, 그 이유 설명했습니다. 이거 진짜 중요한 겁니다. 이제, 옛날엔 그랬지. 옛날엔 그랬으나 이제 나는 바뀌었어. 강조 포인트예요, now가. 그래서 now랑 today 들어가는 건 영어의 강력한 지에스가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일 강에 있습니다. The work that I do now as a writer and teacher 하는 것은 not a separate entity from my earliest career as a dancer and from the music 병병병병 그랬습니다. 자, 이것은 is not 뭐가 아니다. A separate entity, 분리되어 있는 개념이 아니다. From my earliest career as a dancer라는 것은 for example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earliest career 뭐 얘기하는 거죠? 옛날에 초창기에 있었던 나의 직업 그런 거랑 전혀 분리되어 있는 하나의 개념이 아니래요. 지금이 나올 강조인데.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하는 건 뭐 옛날 것이 쌓이고 쌓였다 뭐 그런 거죠. 예, dancer and from the music and art which surrounded me in my youth. 심지어 보세요. In my youth 또 뭐 얘기하는 거예요? 다 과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옛날 과거에 나를 둘러싸고 있었던 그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을 강조할 때 지금 중요한 건 과거의 것이 쌓였다 그 말을 하는 것 같은데 그 다음 문장 보니까 dance 뿅뿅뿅 for example 같아요. 그 다음 문장은 although로 시작하죠. although는 영어에 뒤집어진 게 아니죠. although는 오히려 강조하느라고 한 번 더 쓴 겁니다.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although라는 것은 물론 여기까지 컴마가 있으니까 물론 읽어보는 거지만 못 들으더라도 여기가 중요하죠. 비록 그렇지만 그 여기가 뭐 과거의 것이 중요하다는 말이 나오겠죠. 그거 생각하고 읽는 거라고. 글이 똑같으니까. 하여튼간 and but so가 없다는 게 이렇게 위대합니다. 자, 과거라는 것이 경험으로 통해서 했다는 말 비슷한 말 찾아볼까요? I can certainly guarantee, 나 확실히 개런티 할 수 있는 것은 과거가 중요하다. 봐볼까요? That they do so in some subconscious and indefinable way. 여러분, 여기서 과거라는 말이 없는 것 같지만 가만히 보니까 이 subconscious가 뭘까요? 무의식적인 세계의 어떤 방식이라는 뜻이죠. 이게 바로 뭐다? 과거를 말하는 거였다는 뜻입니다. 여기서는. 그렇게 번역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첫날에 일 강에서 그랬죠. 지금 우리가 하는 지에스가 절대 찍기 같은 그런 찌질한 <laughs> reading skill 무슨 뭐 찍기 방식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독해하는 법입니다. subconscious가 무의식인데요. 그냥 해석만 하면 그냥 무의식으로 지나가요. 하지만 여러분, 수능 문제 중에 그 유형 있잖아요. 삼십일 번 요즘 맨날 나오는 거. 다음 중 함축, 아, 십일 번, 아, 저기 이십일 번인가? <laughs> 함축하는 거 나오는 거. 함축, 함축. subconscious가 뭡니까? 그렇죠? 이거 해석에만 의존하면요. 본인의 배경 지식 갖고 들이밀 수밖에 없어요. 배경 지식은 한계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subconscious가 무의식이잖아요. 함축도 지에스예요. 함축도 주제입니다. 무의식. 오늘 뭐에 대한 얘기인데 옛날에 했던 것이 쌓여 있다는 거니까 subconscious가 옛날을 얘기하는 거예요. 옛날이니까 내가 지금 눈에 당장 안 보이지. 뭔가 옛날에 했던 거 쌓였다. 그래서 오늘 모든 핵심 포인트는 전부 다 그러니까 지에스가 이렇게 중요한 거야. 지에스가 다 연결되는 거야. 모든 문장에. 제가 지에스가 만능 키라고 그랬죠. 마스터 키. 제가 솔직히 양심적으로 백 퍼센트라고 못 하겠는데요. 예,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지에스가 맞는 키입니다. 아, 다른 유형도 있지만 함축도 마찬가지예요. 지에스로 찾는 거예요. subconscious가 오늘 옛날을 얘기하는 거였다라는 것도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일, 이, 삼, 사 중에 옛날에 해당되는 게 뭐가 있죠? 예, 헷갈리면 안 돼요. 커리어 스킬 이런 거 낚이면 안 됩니다. New idea는 오히려 미래입니다. 예, previous experience 옛날에 있던 경험치들, 여러 가지 경험했던 것들 얘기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중요한 게 이 subconscious라는 말의 함축적인 의미가 earliest career를 오히려 받았다라는 것까지 같이 한번 여러분들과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헷갈리시면 이거 잠깐 스톱 버튼 누르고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subconscious를 옛날의 경험으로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본인이 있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자, 오늘 빈칸에 대한 이야기 오늘 세 문제 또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유튜브 강의니까요. 짧게 짧게 끊어서 한번 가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우리 세 번째 강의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